요시야 왕에 대해서 저희들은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요, 어, 역대하 삼십사 장 요시야 왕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는 하게 되는데요. 옷을 찢는 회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합니다. 요시야가 왕이 된 지 십팔 년이 되었고 육 년이라는 기간에, 긴 기간에 걸쳐서 끈질긴 종교개혁을 단행함으로써 요시야는 나라 안의 모든 우상들을 거의 깨끗하게 청소해 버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요시야 왕은 자신에게 있는 칼, 그 어떠한 권력을 가지고서 반대 세력을 어, 제거하거나 숙청하거나 하지 않고 오직 몸소 자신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낮아지고 회개하는 그런 모습으로서 백성들을 감동시키며 백성들을 이끌었다 하는 점입니다. 왕에게는 분명한 권력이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어리고 어리숙한 그런 왕이지만은 절대 권력이 왕에게 있었고, 우리가 예전에 사극 드라마를 많이 보더라도요, 왕은 그러한 권력을 가지고서 그 권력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휘두르는 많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시야도 종교개혁이라는 절대적인 그러한 사명 앞에서 자신에게 많이 반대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세력들은 오래전 그 이스라엘의 그러한 잘못된 문화 안에서 하나님을 배교했었던 그 잘못된 문화 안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쉽게도 내려놓거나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에 대한 생업을 하고 있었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너무나도 힘이 들고 그것이 오히려 왕의 그러한 종교개혁에 부딪히는 그런 모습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시야는 그 모든 사람들을 어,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서 힘으로 누르거나 그들을 숙청하는 그러한 일은 없었습니다. 오직 몸소 하나님 앞에 자신이 먼저 회개하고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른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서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나를 따라와라. 나도 이렇게 회개하며 하나님의 일들 가운데 앞장서는 그런 모습을 친히도 보여줌으로써 백성들은 어린 요시야 왕의 그러한 모습을 본받았고요, 감동했습니다. 그래서 친히도 요시야 왕이 해나가는 그런 모든 일들 가운데서 그들은 같이 동참했습니다. 끝없는 대화와 또한 설득을 통해서 요시야 왕은 이러한 일들을, 자신의 분명한 종교개혁 일들을 분명히 이행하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발견하고서 요시야 왕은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하게 됩니다. 이 율법책은 예전에 기록됐었던 그런 책이었고 이 율법책이 어느 순간 사라져 버렸습니다.
언약궤 가운데 있어야 될 그러한 율법책이 제사장만 들어가는 그런 지성소, 성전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아마 분실한 게 아니고서 어느 누군가 숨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전에 배교를 했었던 그러한 이스라엘의 왕들로부터 므낫세와 아몬과 같은 그런 왕들에게 있어서 이 율법책을 어느 누군가 숨긴 그런 필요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왕의 눈을 피해서 이 율법책을 지성소 안에 숨겼고요. 어, 이 지성소를 다시금 성전을 복구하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서 대제사장 실기야는 바로 이것을 보게 됩니다. 대제사장 실기야는 이것을 보고서 서기관, 서기관인 사반에게 다시 전달해 주고요. 이 사반은 요시야 왕에게 그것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사반은 정확하게도 율법책의 그 부분을 낭독하고 왕 앞에서 낭독하고요. 요시야 왕은 이 낭독된 율법책을 보면서 정말로 유다가 유다가 당하고 있는 그런 고통의 원인들을 이 율법을 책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요시야 왕은 큰 충격을 받으면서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이 옷을 찢는다는 행위는 죄를 인정하고 큰 슬픔의 회개의 그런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요시야는 유다의 이전 왕들과 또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얼마나 멀리 떠나 있었는가를 요시야는 깨닫게 됩니다. 요시야는 비로소 자신의 나라 유다가 왜 이토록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었는지 그 정확한 원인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를 제대로 해석하게 해주게 됩니다. 인생을 제대로 보게 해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없이 역사를 보고 인생을 보면 우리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서 보면 큰 그림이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시야는 바로 그것을 본 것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자신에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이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 적용해 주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결국 실패하는 것이죠. 저는 교역자로서의 사역을 하면서 배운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남을 가르치려고만 하면은 아무리 열심히 가르쳐도 변화되는 모습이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율법 선생들이 말씀이 없어서 또한 그들이 말씀을 몰라서 가르치질 않아서 그들이 변화되지 않은 것은 아닌 거거든요. 그들은 정말로 사람들에게 잘 가르쳤고 오히려 그들을 정죄하면서까지 그들은 가르쳤습니다. 많은 율법과 성경의 그런 가르침이 이스라엘 안에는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같이 지내면서 직접 보고 배우게 하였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기도 하고 병들자들을 고치고 사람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친히도, 자신이 친히도 그것을 보여줬고 그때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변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발견하지 못했던 특별한 하늘의 권세가 예수님에게 있는 것을 친히도 보게 됩니다. 요시야는 바로 이처럼 말씀에 적용하는 삶을 친히도 자기가 실천하면서 몸소 백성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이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붙들고 씨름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 때 백마디 가르치는 것보다 한번 보여주는 것이 힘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려고 애쓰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 우리들의 교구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실천하며 변화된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은혜를 간증하고 서로 그러한 변화된 모습을 보면서 배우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죠. 요시야는 즉시도 사람들에게 받은 이 율법서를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길 원했습니다. 훌다는 우리가 정확히는 알지 못했지만 그때 당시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는 여선지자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뜻을 보여주냐면요, 훌다를 통해서 첫 번째로 요시야 왕이 들은 말씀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유다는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당할 것이라는 그러한 끔찍한 내용을 전해 듣게 됩니다. 둘째는요, 이 우상을 몰아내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회개하며 나아간 요시야는 이 엄청난 재앙에서부터 너는 제외하겠다 하는 그러한 은혜의 약속도 또한 받게 됩니다. 요시야는 이미도 훌다에게 이 율법서를 보내기 전에 각오했습니다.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었을 거라고. 그런데요, 정말로 훌다의 입을 통해서 확인된 하나님의 뜻은 요시야에게 있어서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은 어쩌면 우리가 전혀 듣고 싶지 않은 그런 힘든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자신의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것을 정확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훌다의 예언을 들은 즉시 예루살렘과 온 유다의 모든 장로들을 소집합니다. 그러자 그들과 함께 모든 백성들이 모이고요, 요시야는 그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삼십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은 야훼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야훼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요시야는 이야기하게 됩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요시야가 하는 그런 결단의 모습을 또한 쫓게 됩니다. 그래서 요시야와 온 백성들은 그 자리에서 서약하게 되죠. 그 증거로 아직 남아있는 우상의 잔재들을 나라 곳곳에서 제거하는 일에 백성들은 앞장서고 헌신을 하게 됩니다.
결국 요시야 왕이 살아있는 동안 유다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되어지죠. 현명한 거룩한 영적 리더십을 통해서 나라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고요, 한 시대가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요시야는 나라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예언을 이미도 들었지만은 그냥 절망만 하며 세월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또한 억지로 나라를 살려보려고 나의 뜻으로 하나님의 그러한 뜻을 바꾸는 그런 미련한 시도 또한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나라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한 그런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적어도 자기 대에서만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린 요시야 왕의 훌륭한 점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께서 이미 멸망시키로 작정하셨는데 내가 뭐하러 이런 헛수고를 하나 하고 이렇게 포기해버렸을 겁니다. 그러나 요시야 왕은 그래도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중보적인 사명인 것이죠. 그래서 절망 중에서도 절망하지 않고요, 최대한 거룩한 몸부림을 친 것입니다. 그 몸부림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십사 장 요시야의 모습인 것입니다. 저는 요새 한 이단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유튜브에 보면 많은 이단의 세력들이 그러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교회는 지금 현재의 교회는 다 배교한 그런 교회들이고, 그러니까 그 배교한 교회들에서 너희들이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으니까 다 교회를 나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제 전부 다 배교하고 오히려 이단은 우리가 이단이 아니고 이단은 교회가 되니까 한 사람의 목회자도 믿을 만한 목회자도 없고 믿을 만한 교회도 없고, 그런 배교한 교회에서 믿음의 성도들은 다 교회를 나오고, 또 어떤 이야기를 이야기하면 한국도 더 이상 이 대한민국이 온전히 민주, 어, 자유 대한민국을 이룰 수 없고 공산화가 되니까 빨리 한국을 떠나라, 이런 엉터리 같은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러한 이단의 속삭임 가운데 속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나가지 않습니다. 물론 한국 교회가 참으로 많은 우리를 실망시키는 그러한 일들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정말로 실망스러운 모습을, 모습을 보여준 것도 또한 사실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인 이 교회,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인 우리들의 가정과 이 나라 안에서 우리는 이것을 버리고서 떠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도 주신 사명의 자리인 것이거든요. 만약 이것을 우리가 벗어나서 떠나버리고 이것을 내버려 둔다면 오늘 보신 요시야처럼 그렇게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지 않는 것인 것이죠. 중보적 사명이라는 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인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바로 그것을 이행하면서 참으로 자기에게 부딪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고 또한 섬기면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자신 혼자, 자신만이 하나님 앞에 신앙을 지킨 것이 아니고요, 자신을 따르고 자신의 온 나라의 백성들을 바로 하나님 앞에 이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시야 왕의 훌륭한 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조차도 참으로 지키기 힘들고 어렵지만은 우리의 가정과 우리와 함께 있는 믿음의 공동체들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그 신앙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요시야 왕처럼 날마다 말씀의 삶을 지키면서 그 말씀 앞에 엎드려지는 그러한 신실한 그러한 삶이 있고 정말로 끈질기며 인내하며 그 모든 사람과 함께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 믿음의 인내가 우리에게 필요한 때인 줄 믿습니다. 세상에 많은 그런 영적인 속삭임들이 있어요. 교회를 떠나라, 가정을 떠나라, 자녀를 포기해라, 또 어떤 가정은 이혼해라. 많은 이단들이 속삭이고 있어요. 너희들 힘들지, 부딪히니까, 너희들 어렵지, 이 문제 많은 세상에서, 이 문제 많은 교회에서, 이 문제 있는 가정에서 너희들의 결혼 생활, 너희들이 좀 자유해야 되니까 이제 다 포기하고 그것을 내려놓고 그렇게 자유하게 살라는 것이죠. 얼마나 자유해요. 얼마나 속 시원해요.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맡겨진 이 자리가 비록 우리에게 버겁고 힘이 들고 인생의 무게가 우리에게 어렵더라 할지라도 우리는 맡겨진 이 사명의 자리 가운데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나갈 줄 믿습니다. 나만 지켜나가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모두 함께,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공동체를 하나님 앞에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사명의 모습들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들은 또다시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갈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가정으로, 학교로, 직장으로, 저마다 서 있는 공동체의 자리로 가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요시야 왕이 행했던 그러한 믿음의 신실함을 여러분 또한 지키고 그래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